세계 경제가 곳곳에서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는 와중에 한국의 중소기업들이 선전을 하고 있어 화제입니다. 수출 실적은 얼마나 나오고 어떤 부문에서 선전을 하고 있는지 자세한 내용 지금부터 같이 알아가 보시죠. 잠깐, 구독은 하셨나요? 구독하시면 올해 한 해도 좋은 일이 가득하실 거예요. 7일 중소벤처기업부에 따르면 지난해 중소기업 수출은 전년 대비 1.7% 증가한 1,175억 달러를 기록했는데요. 수출 중소기업 수는 92,578개로 전년 92,114개에 비하여 소폭 증가했습니다. 수출액 500만 달러 이상 1,000만 달러 미만 기업을 제외한 모든 구간에서 수출 기업이 증가했는데요. 특히 수출액 1억 달러 이상 기업이 2021년 57개에서 2022년 64개로 전년 대비 12.3% 증가해 가장 큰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중소기업 수출 품목으로는 플라스틱 제품, 화장품, 자동차 부품, 합성수지, 반도체 제조용 장비 등이 높은 수출액을 기록했는데요. 중소기업 10대 품목 집중도는 31.4%로 우리나라 총 수출 10대 품목 집중도 57.9%보다 낮게 나타났습니다. 10대 품목 중 자동차 및 기타 기계류 수출이 각각 18.3%, 18.2% 증가한 가운데 자동차 부품 수출 6.9%, 반도체 제조용 장비 수출도 6.2% 증가했습니다. 2021년 대비 증가폭이 두드러진 품목으로는 자동차 기타 기계류, 산업용전기기기 등이 꼽혔는데요. 특히 기타 기계류는 완성차 전기차 시장 호조세로 중국, 미국, 헝가리 등으로 차 부품 및 전기차 배터리 제조용 장비, 베트남으로 디스플레이 제조용 장비 수출이 증가하면서 작년 중소기업 수출 10대 품목으로 진입했습니다. 반면 중소기업 1, 2위 수출 품목인 플라스틱 제품과 화장품은 각각 4.9%, 7.6% 감소했는데요. 코로나 상황에서도 2021 화장품 수출 역대 최고 기록을 경신하였지만 2022년부터는 중국 시장 봉쇄, 러우 전쟁 등 공급망 불안정 심화로 인한 여파로 감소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10대 수출 국가 중 미국, 일본, 대만, 인도, 멕시코 등 5개국 수출액이 모두 증가했는데요. 일본을 제외한 4개국 모두 수출액 역대 최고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단일 국가에만 수출하는 기업 비중은 55.5%, 2개국 이상 수출하는 수출국 다변화 기업 비중은 44.5%로 전년과 유사한 수준이었는데요. 단일 국가 수출 중소기업의 주요 수출국은 중국, 일본, 미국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중소기업 온라인 수출액은 7억 1천 달러로 미국과 동남아시아 국가 중심으로 수출이 증가했는데요. 온라인 총 수출액 9억 1천 달러 중 중소기업 비중은 78.4%였습니다. 온라인 수출 분야에서 중소기업이 강세를 보인 것인데요. 품목으로는 음향기기, 컴퓨터 등이 인기를 끌었습니다.
국가로는 한류 영향으로 한국 인지도가 높고 온라인몰이 발달한 미국, 일본, 중국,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등에서 수출이 활발했는데요. 온라인 수출 중소기업 수는 3,818개로 전년 3,148개사 대비 670개사로 21.6% 증가해 성장세를 이어갔습니다. 최원영 중기부 글로벌 성장 정책관은 2022년 중소기업 수출은 2년 연속 증가했지만 글로벌 경기 침체 등으로 하반기부터 수출 감소세가 지속되고 있고 올해 역시 어려운 여건이 지속될 것으로 예상된다며 중기부는 중소기업 수출 지원 방안을 차질 없이 추진해 수출 중소기업이 우리나라 수출의 주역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적극 뒷받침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세계적인 경제 위기 속에서도 선전을 이어나가는 우리나라의 중소기업들의 활약을 응원하며 마치겠습니다. 대한홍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